안녕하십니까. 술술영어 마을이장 김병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접속사 afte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화면을 보시면 우리 꼬마 애기가 있죠? 귀엽죠? 자, 애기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Mom, feed me after you cook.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기서 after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뜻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우리가 먼저 after의 기존 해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속사는 기존 해석과 술술 해석을 비교하면 아주 극명하게 차이가 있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완전히 거꾸로 하는 기존 해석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문장입니다. He just left after the show ended. 자, 다시 해볼까요? He just left after the show ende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과거에 지금까지 했던 방법은 he, 그는 the show, 그 쇼가 끝난 after, 후에 just, 바로 left, 떠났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He, 그가, 그, 그는 그 쇼가 ended, 끝난 after, 후에 just, 단 바로 left, 떠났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해석을 한번 볼게요. 그는 쇼가 끝난 뒤에 바로 떠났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요 한글 해석과 영어의 문장 한번 어떻게 매칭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주로 한번 꺼볼게요. 자, 주어는 맨 앞에 오니까 그대로 가죠. Just 왔는데 두 번째 왔는데 맨 뒤에서 두 번째로 넘어갔죠. 그 다음에 left 세 번째 왔는데 맨 뒤로 갔죠. 그 다음에 after 중간에 오고요. 그 다음 the show 맨 뒤에 있는데 show가 맨 뒤에 두 번째 있는데 또 앞에서 두 번째 됐죠. ended 이렇게 됐습니다. 잘 보시면 전혀 영어 문장 순서와 한글 순서가 맞지 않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영어 문장 순서대로 어떻게 한글을 맞출 건가? 예, 술술 영어의 가장 큰 장점인 영어 문장 순서대로 해석을 맞춰 보겠습니다. 자, 똑같은 문장입니다. He just left after the show ended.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바로, 바로 해석하겠습니다. He, 그가 just, 바로 left, 떠났으며. 다시 해볼까요? He, 그가 just, 바로 left, 떠났으며. 뒤에 문장 영향 받지 않고 앞, 앞에까지 했죠. 그 다음에 after 나옵니다. After. 이미 이렇게 합니다. 다시요. He, 그가 just, 바로 떠났으며, 그 떠났을 때는 이미 이런 뜻이에요. After, 이미, the show, 그 쇼가 ended, 끝난 후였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요. He, 그가 just, 바로 떠났으며, after, 이미 그 당시에는 the show, 그 쇼가 ended, 끝난 후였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짝짝짝 이렇게 해가지고 한글과 영어가 똑바로 매칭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다음 어, 예제 문장 한번 더 보겠습니다. He returned after twenty years had passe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He returned after twenty years had passed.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 보면 여기서 과거 뒤에 과거 완료되어 있어요. 이렇게 쓰는 이유는 어, 앞에 행동보다 뒤에 행동이 먼저 일어났다는 것은 문법적으로 알고 계실 거고요. 요런 형태의 해석은 여러분들이 유튜브에 엄마 시제가 너무 어려워요, 요런 어, 유튜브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해석해 볼게요. He, 그가 returned, 돌아왔으며, 이런 뜻, 돌아왔지만 이런 뜻이에요. After가 아, 나오기 때문에 돌아왔지만으로 하면 훨씬 더 논리적이 됩니다. 다시 한번요. He, 그가 returned, 돌아왔지만 after, 이미 뭐뭐 한 후였다 이렇게 하죠. After, 이미 돌아왔을 때는 twenty years, 이십 년이 had, 그 당시에 지난 후였다, passed, 지난 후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요. He, 그가 returned, 돌아왔지만 after, 이 돌아온 그 당시에는 이미 twenty years, 이십 년이 had, 그 당시에 시점을 나타내죠. Passed, 지난 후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자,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 전부 다 어, 시제가 과거였어요. 예를 들면 returned, 그죠? Just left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어, 보여드리는 문장은 이제 미래형에 돼 있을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I will meet you after I've spoken to him 이렇게 돼 있어요. 다시 한번요. I will meet you after I've spoken to hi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will이라는 게 있죠. will, 미래가 나오고요. 뒤에 문장이 따라옵니다. 자, 어떻게 미래는 해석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I, 내가, will, 곧, 나중에 이런 뜻이죠. I, 내가, will, 곧, meet, 만날 사람은 you, 당신이지만 이런 뜻이에요. 당신이고요. 이런 뜻이에요. 다시 한번요. I, 내가, will, 곧, meet, 만날 사람은 you, 당신이지만 after. 자, 여기서 after 처리해 보세요. 먼저 이렇게 합니다. 자, 다시 한번요. 내가 만날 사람 당신이지만 after, 먼저 I have, 내가 have, 우선 이런 뜻이에요. Spoken, 이야기를 해야 하는 것은 to him, 그 사람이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after부터 해볼게요. After, 먼저 만나야 되지만 after, 먼저 I, 내가 have, 우선 spoken, 이야기를 해야 하는 것은 to him, 그 사람에게야 이런 뜻이에요. 자, 여기서 설명드릴 거는 먼저 아까 과거에 나올 때는 과거가 나올 때는 어떻게 했어요? 이미 뭐뭐 한 후 돼 있죠. 근데 미래가 나오면 어떻게 돼 있어요? After이 우선 이런 뜻이에요. 그 이유는 뭐냐면 과거는 먼저 발생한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미라는 말을 쓰지만 after이 미래에 쓰이면 아직 발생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해서 하겠다는 그런 말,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이해, 이해가 되실지 모르지만 자, 그런 뜻으로 쓰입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I, 내가 will, 곧 meet, 만난 사람은 you, 당신이지만 after, 그렇지만 먼저 I, 내가 have, 우선 spoken, 이야기를 해야 하는 것은 to him, 그 사람에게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 이상 제가 어, after의 접속사 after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요 정리를 하면 after는 이미 뭐뭐 한 후 또는 먼저 뭐뭐 한다 이렇게 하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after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클릭해 주시고요. 어, 더 많은 질문들은 네이버 밴드에 오시면 네이버 밴드 영어동화 백 건으로 오시면 여러분들과 질문 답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